예, 여기는 에, 전국에서 제일 크다고 자부할 수도 있기도 합니다. 경북에서는 물론 대구 경북에서 제일 큰 재래시장으로, 명물시장으로 이미 소문이 나 있는 선산 봉황시장입니다. 예, 오늘은 일요일이기도 하고 선산 봉황시장 장날입니다. 예, 이 장 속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있을 건 다 있고 없을 것도 있는 선산 봉황시장의 길거리입니다. 우선 맛있는 반찬이 있고요.
아니지, 너 어제까지 지금 끊어져부터.
여러분들 지금 있는 것 없는 것 선산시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모든 상품들이 즐비하게 놓여져 있는 가운데 손님들 또한 북적북적 발 디딜 틈 없이 밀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계란 두 판에 만 원이고요.
어, 집에 가서 참기름 넣고 살짝 볶으면 돼요. 그러면 금방 했는 것 같아요.
이게 얼마예요?
오천 원이요. 이거 만 원. 네.
반찬 가게인데요. 예, 오천 원. 오천 원.
뻥간다, 뻥간다.
예, 선산장에도 뻥튀기 아저씨가 있습니다.
오천 원 줘야지. 네.
근데 오일
촛불 때문에 하나는 못
안신 넘었단 말이야.
버섯 사고요.
그래, 그러자. 망하고 오백육 원 먹자 그래.